자, 아, 이번 시간에는 음, 그 해지펀드의 투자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 그 중에서 이제 pair trading, 여기 가장 일반적인 trading 방법이 trading, 아, 죄송합니다. Trading인데 pair trading. 어, 왜 pair tra 일, 뭐 우리가 이제 long하고 short를 같이 구사한다라고 이제 저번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헤지 펀드가 왜 pair trading을 하냐? 아, 왜? 마켓 리스크를 회피하기 위해서 그렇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헤지라는 말을 쓴다는 거는 결국은 리스크를 회피한다는 얘기죠. 리스크를 또 분산시킨다, 뭐 또는 뭐 리스크를 기피한다, 뭐 이런 말들로 쓰이는입니다. 그래서 사실 우리가 헤지펀드, 헤지펀드다 그러면은 굉장히 막 리스크를 많이 지면서 막 공격적으로 투자할 것 같잖아요. 그거 아닙니다, 사실은. 예, 헤지펀드는 사실은 리스크를 회피하고 분산 투자를 하고 어, 굉장히 기피하는 그런 어, 방법을 써서 어, 그런 방법을 씀으로써 어, 좀 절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어, 좀 지향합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절대 수익을 낼 수 있느냐, 리스크를 어, 회피하면서 예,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헤지펀드 이제 pair trading이 어떻게 이루어지냐, 어떻게 절대 수익률을 이제 내게 되느냐, 그 프로세스를 좀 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어, A란 주식과 이제 B란 주식이 있고, 알겠습니다. 무슨 무슨 말이냐면 A란 주식은 예를 들면 천 원이고요. B는 오백 원입니다. 그리고 아, 이거 뭐 이런 가격이 될 필요는 없습니다. 이제 금액을 일단은 맞추면 되니까 이게 금액을 좀 어, 쉽게 설명드리기 위해서 어, 이렇게 이제 금액을 정한 건데요. 아, A란 주식은 B란 주식보다는 무조건 아웃퍼폼 하는 주식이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주식, 시장이 좋을 때, 시장이 좋을 때 A는 더 많이 올라가고 B는 좀 덜 올라가고, 시장이 나쁠 때 A는 좀 덜 떨어지고 B는 더 많이 떨어지고, 그쵸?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겠죠. 만약에 A가 정말 B보다 좋은 주식이라면 어, 시장이 좋으면 당연히 더 빨리 올라가고 어, 나쁠 때는 좀 덜 빨리 떨어지고, 그 대신 B가 좀 나쁜 주식이라면 A에 비해서 시장보다는 빨리 올라가, 아, 덜 빨리 올라가고 나쁠 때는 좀 빨리 떨어지고 하겠죠. 자, 이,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long, A는 long을 하고 B는 short을 합니다. 예?
자, 여기는 시장이 좋을 때고 나쁠 때입니다. 그리고 어, 자, 똑같은 그 똑같은 amount, 똑같은 양, 어, 음, 어, 그 금액으로 사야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A라는 주식을 한 주를 산다. 그래서 천 원이 들었다. 그럼 B라는 주식은 두 주를 사서 똑같이 천 원어치를 투자를 하는 거죠. 두 주를 빌리는 거죠. 그죠? 두 주를 빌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시장이 좋을 경우에 천 원짜리가 아, 천오백 원이 됩니다. 천오백 원이 된 거죠. 자, 여기 뭐, 뭐 예를 들면 세 달이라고 하시죠. 세 달, 세 달, 세 달이, 세 달 이후에. 그런데 천오백 원이 됐는데, 어, 오백 원짜리 주식은, 어, 천억, 이 A라는 주식보다는 좀 더, 덜 빨리 올라가겠죠. 덜 좋은 회사니까. 그러면 요거는 오백 원에서 뭐 육백 원이 됐다. 이렇게 하시죠. 그러면 육백 원이 됐으니까, 아, 아, 아니면 뭐, 이십 퍼센트, 네, 이십 퍼센트 성장했고, 여기는 오십 퍼센트. 그럼 여기는 오십 퍼센트가 올라간 거고, 요건 이십 퍼센트가 올라간 거죠. 그죠? 예, 이십 퍼센트, 여기 오십 퍼센트 올라갔고요. 어, 어떻게 됩니까? 그러면 내가 여기서 천 원어치를 빌렸죠. 빌렸다가 이제는 이 천, 요게 곱하기 이 해야 되니까 천이백 원을 갚아야 되는 상황이죠. 여기는. 여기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천 원에서 투자한 게 이제 천오백 원이 된 상황이죠. 여기는 이익이 오백 원이 났죠. 여기는 손해가 이백 원이 났습니다. 그죠? 손해가. 왜냐면 천 원을 빌렸, 천 원어치를 빌렸는데 두 주를 사서 여기는 천이백 원을 갚아야 되니까, 두 주를 갚아야 되니까 여전히 육백 원짜리 주식 두 개를 갚아야 되고, 여기는, 어, 그러니까 여기는 이백 원이 손해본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백 원과 이백 원 투자를 했, 그러니까 이익을 이제 보고 여기서 손해봤으니까 전체적으로는 삼백 원이라는, 어, 이익을 본 셈이 되죠. 거꾸로 시장이 이제 베어 마켓일 경우에, 떨어질 경우에는 A는, A는 천 원짜리는 어떻게 됩니까? 좀 덜 떨어지겠죠. 그럼 예를 들어서 B가 B 오백 원짜리가, 어, 오십 퍼센트가 떨어서 이백오십 원이 됐습니다. 그죠? 이백오십 원 빨리 떨어진 거죠. 이거는 더 많이 떨어진 거죠. 빨리 떨어졌다는 게 아니라. 아, 그리고 천 원짜리는 도리어 덜 빨리 떨어져서 예를 들면, 어, 팔백 원이 된 겁니다. 그죠? 어, 팔백 원, 이십 퍼센트 여기는 하락한 거고 오십 퍼센트 하락한 거죠. 그죠? 예, 이거 좀 뭐 임의적이긴 하지만 뭐 퍼센테이지는 그 스토리는 뭐 대충 이야기가 가시죠. 그럼 어떻게 됩니까? 이건 천 원짜리가 팔백 원이 됐으니까 여긴 이백 원을 손해를 봤지만 여기는 오백 원짜리가 이백오십 원이 됐으니 천 원어치의 주식을 샀는데 두 주를 사서, 어, 이백 원짜리 두 주만 갚으면 되니까 오백 원만 갚으면 되는 거죠. 그죠? 오백 원어치를 사서만 갚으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도리어 오백 원이 플러스가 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도 플러스 삼백 원이라는 어, 절대 이익이 난 거죠. 시장이 나빠도 이익이 났죠. 그죠? 왜냐면 여기서 숏 치니까, 숏을 치니까 당연히 이익이 났죠. 나쁜 거는, 나쁜 주식은 더 많은 이익을 낼 수밖에 없죠. 숏 하는 상황에서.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시장이 좋던 나쁘던 요 두 가지의 시장 어떤 퍼포먼스의 어, trading만, pair만 잘 어, 그 갖춰 놓으면 갖춰 놓으면 pairing만 잘 해놓으면 어떤 상황에서든지 이익을 낼 수 있다라는 거죠. 요 pair를 잘못 맞추면 거꾸로 어떤 상황이든지 손해가 될 수 있겠죠. 예. 근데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는 뭐 손해가 되고 또 어떤 이익이 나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라 시장의 어떤 그런 리스크, 시장과 시장이 올라가느냐 때려가 내려가느냐는 여기서는 어 그 market risk는, 소위 얘기하는 market risk는 여기서 헤지가 된다는 거죠. market risk는 헤지가 된다는 겁니다. 마켓이 올라가던 내려가던 pairing만 잘 해놓으면 되는 거니까. 그죠? 그러니까 주식을 얼마나 잘 선택하느냐가 중요한 거지, 뭐 시장이 뭐 잘 되고 뭐 그, 그런 상황은 상관이 없다라는 것을 아, 얘기해 주는. 그래서 헤지펀드를 헤지펀드다라고 말을 한다 이겁니다.